갑자기 좌회전 획 틀어버리면 모를까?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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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피해가. 아,
웰컴이에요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는 아,
아이고.
아, 와!
아, 정말 좀 죄송해요.
뉴에란겔에서 경기가 진행된다는 걸 다시 한번 고지드립니다.
네. 그렇죠.
깜짝 정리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었는데요.
예.
아, 저
깔끔하게 정리해야죠.
예, 한 방.
꿀집 사이로, 꿀집 사이로.
와하.
예, 근데 이건 대응, 대응 될 것 같죠, 젠지가?
근데 이거 네, 타이밍 잘 잡았죠.
네.
여기는 도트까지 있고요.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와!
아! 아!
아, 아 계속 쪼고 있었는데 상대가.
네.
어,
어!
어?
어, 티 한 방.
네, 템바 다크호스입니다.
예.
네.
중국 내에서 수상경이 굉장히 많거든요. 해외 대회랑 연이 많이 없었을 뿐이지.
네. 자, 그래도 아쿠아.
와! 아쿠아 파이브
역시 아쿠아 파이브.
와하!
K 선수에게 붙는 걸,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예. 자, 깔끔해요.
있어. 프로 하나, 내집 하나, 그리고 닌자 하나.
삼 대 삼 구도가 됐죠?
네.
자, 문 깨진, 문 깨진 거.
어, 저 알았어요.
뒤에 있어요.
봤어요?
아, 이거 데미지가 좀.
아, 지금은 예, 그렇죠. 지금 욕심내지 않고 그냥 끝까지 숨어있는 게 어땠을까?
자, 돌아, 돌아, 나와, 나와요, 나와요.
오, 그래도
와, 한 방, 한 방. 아, 탱크.
K 뒤에, 아!
아!
양각이었어요.
예.
예.
앞에도 오고 뒤에도 오고.
아, 정면 쪽에서
지붕에 있어서 언더 선수가 계속 마크는 해줄 수 있거든요.
네.
화염병 좋아요. 자, 버프 버프.
어, 근데 이 층이라서 지금 오, 예.
시용마오 선수.
어, 좋아요.
오, 좋은데요?
야, 성장!
와, 성장!
폭 동시에 맞춰볼까?
자, 수류탄 있어요.
나 오른쪽 안방에 나올게.
자, 이거
간다.
하나.
수류탄.
옴짝달싹 못하게 완벽 완벽하게.
각폭! 한 번!
와!
각폭!
와!
엔터스!
성장환!
엔토스!
야!
지금 나눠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막내 엘리먼트 미스틱.
와!
대한민국의 자존심 중에 한 명.
어우, 좋아요. 좋아요. 지금 맵 화면상으로는 이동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네.
오.
예.
대박. 어!
와, 백업 보세요.
야, 백업.
다시 한번. 이 선수 조심해야 되거든요.
어,
에이스예요. 홍.
아.
에이스만 잘라줄 수 있다면.
람보.
와, 대박.
좋은데요?
홍.
아, 근데 이 선수는 조심해야
람보아킬?
아니,
돼요.
아,
홍홍.
예, 이 선수는 진짜 실질적인 에이스거든요. 타이탄에서. 감각적인 선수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홍.
어머, 던진 타이밍이에요. 던진 타이밍이에요.
섬광탄?
던진.
섬광탄!
아.
와!
와!
평평한 곳이 아니라서.
어?
네.
자, 피오와 인트.
힌트.
와!
아.
페인트 모션이.
네. 어, 여기 들이받아요?
그리고
와!
개미지옥에?
네.
네.
여기 온다고요?
카이신?
개미지옥에?
네.
그렇죠.
아.
클리어.
아.
들어갈 타이밍 독이 됐고요.
자,
오!
와.
실키도. 네.
어, 젠지가 쓰러지고 있어요.
동선이 겹쳤죠.
그쵸.
네, 확기까지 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젠지와 오피지지 스포츠.
젠지와 오피지지의 싸움이 정리되면 여기에 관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위험한데요?
어. 야,
롱스크.
아, 이거 왼쪽으로. 아, 이거
자, 수비는데요.
오!
자, 그래도 하나.
디락스.
음,
방어. 자, 롱스크 조심해야 됩니다.
네, 세이브.
에이스예요, 에이스.
이거 좀 힘들어 보여요.
네.
이거 왼쪽 라인에서 빠르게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지금 그리핀이 달려들고 있어요.
반사, 반사이익을 제대로 보는데요.
오.
하나 쏙.
네.
자, 그리고 이것도 막 리드 샷 마치고
오!
예.
이러면은
오!
와!
와!
투하트!
기가 막히네요.
야!
여기는 차량으로 지금 차벽 세워놓고 좀 버티고 있는 티원이거든요.
네.
네, 어유 엘리먼트 미스틱 수류탄!
엘리먼트 밑에 와요, 와요. 어, 아파요, 아파.
오!
야, 이거 정확하게 들어가네.
힘들죠.
네.
힘들죠, 확실히. 차량도 활용 가능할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어 예, 끝까지 봐야 돼.
아, 메시 걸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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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언더, 언더, 언더.
예, 아니 근데 이거 이게 이거 언더,
그런데 언더가!
언더, 언더, 언더는 무시, 무시.
이게 언더가 아, 아 언더 그냥 가만, 네,
언더 무시, 무시. 예, 쏘지 말고, 쏘지 말고.
네.
없는 것처럼.
언더가 가만히 있으면 네, 네, 네,
언더가 아니라 언덕으로.
와, 그리고 티원
예.
언더 가만히 있으면 아,
판단도!
어, 어, 언더.
아, 언더가 쐈어요. 언더가 쐈어요.
두 명, 두 명.
두 명 기절시켰어요.
오!
보스카드, 보스카드. 언더 세 명.
아, 어,
언더!
언더 세 명, 언더 세 명.
언더 안 돼.
언더 all kill!
언더, 언더,
근데 언더, 네, 언더가
언더 all kill!
언더.
언더가 다 쓸어 남았.
아!
아, 아니 이거 이러면은 티에스지가
언더.
티에스지가 또!
연막탄 정도는 있는 걸로 보였는데, 아,
티에스지.
아! 그리고 민성이 섬광탄도 있어요.
저 조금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민성!
와, 민성.
민성!
자, 발각됐죠, 이것도?
좋아요, 민성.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쏴서,
발각됐어요.
한 번 더!
쏴서.
수류, 네, 수류탄 잘 던지는 선수죠.
닭다리 하나 뜯었어요. 네, 치킨 옵니다.
아수라.
치킨 옵니다. 주문 끝나서 배달만 오면 돼요.
어? 와, 도착했는데요?
자, 여기서 마무리.
아!
아, 그리핀.
그리핀!
아주 잘했어요. 십오 킬 이십오 점. 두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자, 내려서 오오오, 야, 여기 우지 들고 와요. 우지 들고 와요. 총 있습니다.
마이크로 우지로?
근데 응징해줘야죠.
에이케이. 네.
응징해줘야죠. 응징해줄 수 있다.
어야야야. 잠깐 잠깐.
와, 린, 린.
아!
총 있나요?
아, 그렇죠.
오,
아!
좋아요.
우지.
네.
자, 또 왔어요.
킹갓 우지. 아,
네.
자, 그리고 킹갓 벡터 들고 있어요.
언더도 누.
다시 예, 하나 하나. 어, 자, 자, 총 바꿔, 총
벡터와
장전 이제 했죠.
바꿔.
사건도 들고 있거든요.
야, 총 바꿔. 어.
나.
야.
아, 아, 총기는 스르륵 좀 좋았는데.
네. 어.
오, 로키.
자, 로키가?
아하.
이거 사 대 영으로 지는 각인데요.
예.
오!
하나 기절.
확킬은 못 내요.
네.
엎드려 버렸기 때문에. 자, 비존으로 들고 왔는데 이거.
아,
아직 양각 만들잖아요.
총.
하나 또 여기 양각.
아,
아, 등.
아!
아.
웨이브컵도 우승했고 후에아 엘트 챔피언십 서머도 우승했고.
네.
아, 이거 킬 확실 당했네요.
와, 이거는.
위험한 살상무기죠.
네. 와, 검문.
아!
검문소.
검문소. 저.
아, 근데 이거 잘만 하면
아, 이거 다음 자기장이 벌써 또 거의 다 다쳤거든요.
플리케?
어, 어, 이거 주사도 와요? 하나.
자, 한 명 기절시켰고.
에 이게 아 이게 티원이 그리핀 싸요. 아, 아,
아!
그런데 배율이 없어서
아, 아 이거 아웃
어?
차량이 없어서.
서클이거든요. 아웃 서클인데요.
오!
야!
플리케! 오!
오,
야! 블랙!
All kill, all kill!
와, 올킬, 올킬, 올킬.
플리케, 플리케,
와, 대박, 대박. 슈퍼 플레이 나왔어요.
야, 이거 잘 먹었습니다 하면서
슈퍼 플레이.
예. 어!
점수 잘 따갔죠?
자, 투하트 이걸 뚫어요?
자,
에더?
어?
자, 긴급 소방수로 에더가 투입됐지만
이거 티원은 그리핀 잡아먹으려고 거. 아,
어?
와, 민성!
야, 이거를 잡아요, 둘을?
근데 티원 입장에서 이건 지면 안 되는 전투거든요. 유리한
아,
네.
전투인데.
원바운드 되는 바람에 와, 그리핀 이걸
와, 드, 어!
와!
야, 이거.
힘으로?
어, 잠깐만요.
자, 드래프트 하나 남았어요.
이거
차도 획득하고 차량, 네, 무, 총알도 획득하고.
다 죽였는데요?
오, 예.
어, 드래프트!
어, 드래프트가?
오, 예. 드래프트가 위치가 어떻게 걸리든 간에.
와!
그리고 오피지지 스포츠 선수들도 언탑 선수를 중심으로 계속 오, 좋아요,
야! 야, 좋아요.
좋아요.
언탑.
그 타이밍에 그리핀과 와!
아!
와!
와, 실키!
아, 알링 아수라?
아, 아수라 먼저 기절당했어요. 그리고 실키 선전.
자, 이제 남은 선수들이 민성! 아!
아, 어나.
아! 아!
자, 두 명 먼저 잃었습니다.
아직 근데 투탭이 남아 있어서 투탭,
자, 투탭.
예.
괴물과 투탭이 살아있는데.
투탭 뭐 수류탄 화염병.
아.
아,
아! 자, 예.
그냥 여기 정리하자.
네.
언탑이랑 실키 둘 남았거든요.
언탑 실키.
아, 이것도
아! 우리 한국 대표팀 입장에서 우승 가능성은 극히 낮은 상황입니다. 예요.
아, 템바.
아, 템바.
코코?
와, 실키 지금 뚫어가는 거 보세요.
아!
와.
이걸 뚫어서 간다고요?
아, 근데 체력 회복 아이템이 없어서 아,
일단 안 보여요.
빠져가고 있고.
아, 결국엔
네, 정리가 됐습니다.
아!
지금 오 위로 마무리됐어요.
네.
오이면 그래도 선전했어요.
네. 음,
여기 구도는 삼 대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에 두 명은 케이지를 볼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타이탄 우승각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타이탄과 템바의 협공에 의해서 케이지가 무너질 때 에미백이 뭔가 해줘야 돼요.
네.
자, 협공, 협공,
자,
하나.
협공 들어와요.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어, 템바 루렛 기절. 이걸?
코코.
네, 트리플 악셀.
자, 그리고 앞에, 앞에.
에미백.
그렇죠.
네.
예.
와, 템바 무너집니다.
제압 가능하죠.
그거, 어?
템바지 하나. 아, 무너졌어요.
아!
자연스럽게.
네.
네. 타이탄이 어?
오!
오.
자연, 어?
오!
오, 이게 또 케이지.
자연스럽.
아니, 자연스럽지 않아요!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이거 혼자 남았어요. 이 대 일이에요.
왜?
그렇죠.
어, 이거? 어, 헤드 맞았어요.
물려가지고.
이거 고개 못 들고 바로 이제
네.
아니, 이거 살려야 뭐가 되는 건데 살릴 수가
네, 못 살려, 못 살려. 어!
성공.
없어요.
아니, 근데 수류탄 지금 이상한.
돌진 들어옵니다.
Push, push, push.
돌진.
어?
어, 수류탄!
오, 잠깐만요.
맞으면서 가요, 마무리.
오, 오!
마무리!
아!
와!
킹 게이밍!
킨 게이밍!
와, 이걸 이기네요.
이야!
밀배 쪽으로 가요.
어?
여기도 브이알루랑.
어?
아, 또 아큐 아파트.
와, 포에이엠.
어?
또
또 내려서 여기서.
차고집 옥상 모아가지고 그냥
어?
네.
예.
그냥 먼저 내려, 먼저 내려서.
자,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자, 아저씨! 민현
어디
살짝 밀었어요.
아저씨!
그리고
가십니까?
어디 가요?
야, 이거 시간 끈
어차피
후진, 후진!
다음에 총, 총!
차고집 차고집 옥상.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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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시간 끌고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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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죠.
아, 예.
아!
네, 나이스 플레이.
어, 이것도 설마?
어?
네.
와, 지금
와!
어?
와, 남부 저 상공에서 즉사당했어요.
와! 와, 낙하산! 와, 낙하산!
즉사.
예!
야.
높이가 있어서 다 전멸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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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입장에서 전멸각
이것도
아, 어, 야, 창문, 와. 자, 뭉칩니다.
다른 쪽에서 변수가 한번 타 터져 나와줘야 되는데.
템바, 템바, 템바. 아까 파이브.
나이.
와! 자, 하나, 하나. 모든 걸 원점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브이알로만 잡으면 된다.
자, 맞습니다. 람부가 이걸 잘 캐치해주고 있죠? 헤드.
야!
아, 잡았어요.
야! 람부.
자, 이러면 지고이는 어떡하죠?
예, 분노 조절이 되는 타이밍이에요.
예.
원맨만 남았기 때문에 예.
어, 어!
그렇죠.
어!
분노 조절 잘해가 되는 거죠.
광탈!
분노 조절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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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광탈, 광탈!
와, 대박!
광탈!
아, 잡으러 가요, 푸시.
포에그리맨을 전멸시키는.
자, 사십 발밖에 없어서.
어, 어, 역시 주고이 에이스.
네.
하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네, 도중 기절하긴 했는데, 어우.
네.
이거 넥스트와 엔투스가 그렇죠.
어!
예, 이거 전면전 할 기세였어요. 이미 체력 좀 깎인 거
네.
네.
보니까 어, 이거 예. 사실 저거 카구팔로 <laughs> 이동하고 있는 적 맞히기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일단 쏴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
네.
와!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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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진짜!
와, 이걸 쏘는데
저선 저
야!
되니까 쏴요.
예.
진짜.
여기
아, 이 건물.
아, 저 건너편에 그리핀 있거든요!
엔투스의 킬 로그 보고 추적한 것 같은데요.
아!
네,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
갑자기 좌회전 획 틀어버리면 모를까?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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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피해가. 아,
웰컴이에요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는 아,
아이고.
아,
아, 정말 좀
아,
와!
죄송해요.
아, 아.
아, 제 뒤에 그, 어, 멘털은 아, 가면 안 되겠다.
와, 아수라 삼 킬에 민성 일 킬.
전멸했어요.
네, 멘털은 가면 안 되겠다.
전멸했어요.
네.
예.
브이알로 람부입니다.
네.
여기 알아요. 들어가는데요. 아!
아, 이거
아이고, 아, 아,
아!
아, 아 이건 이건 뭘 예.
아. 몰랐네.
오, 아 길레스건 지금 때려주는 거 보세요.
네.
오!
와.
근데 그리핀 참 대단한 게 이 와중에 사 킬이에요.
네.
아까 한번 검은소 대성공해서.
어,
네.
와, 네, 제대로 된 복수.
마무리됐네요. 네.
네.
엘리멘트 미스틱.
네, 원래 여기가 나무가 그렇게 울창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뉴 에란겔에서는 다르죠.
네. 오!
아, 기습 성공!
어, 좋아요.
하나 끊어내면서요. 흐름 바꿉니다.
올라가는 진영을 잡았을 때가 굉장히 좋거든요.
자, 이게 이게 모르면 모르면 아!
엘리먼트 미스틱 기회인데요. 아!
어! 자,
아, 그래도 백업.
어, 그래도! 예.
키라비 백업 좋아요.
백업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비치지.
아래로 갔네요.
오, 젠지 이러면
젠지? 어? 저 벙커 있는 쪽
와.
아, 이거 티원.
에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두 명 남아 있거든요.
자, 리
날개 펼치고 에더 선수 혼자 남아 있는 상황이죠.
아!
오, 퓨지지 잡아냈네요.
아! 네.
정리하기 위해서
자,
어, 이거
자, 롱 롱스컷만
푸시!
하나 남았어요. 하나.
잡으면 된대.
아,
이야, 깔끔하게
어!
좋아요.
잡아냈네요.
엘리먼트
네.
네.
미스틱.
샤오롱이 잘 끊었고요.
저 두 명 남아 있거든요.
어!
와.
타이시.
어, 쿼드로!
아, 여기까지.
자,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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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정리가 됐어요.
이건 좀 아쉽네요.
아, 네.
네.
오, 잘 엎드렸고요.
예, 눈에 가시 같은 싱싱을 한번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싱싱을 지금 이게 가진 게 없어서 여기 아!
오피지지 입장에서는.
아, 타이탄.
아,
자, 테바가 이거
아, 아, 쏘, 아, 쏘나, 쏘나, 쏘나.
이거 타이탄이 또, 예, 와, 좋은데요.
이제이, 이제이, 이제이!
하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한국이 타포 안에 다 드는 거 아닌가요?
확킬. 네. 자, 끊어내면
그렇죠. 싱싱도, 예, 싱싱도 남아있긴 한데.
아, 아, 예. 아깝네요.
자, 빨리 올라가야 되는 젠지와 막아야 되는 엘리먼트 미스틱.
네.
아!
어!
어.
싱싱이 고추가 싱싱. 아이고.
아, 대바도 정리.
아!
브이알로 기블리 전멸했어요.
네.
그래도 엘리먼트 미스틱이 아직 남아있긴 합니다.
아.
어, 자 한번.
싱싱싱싱. 아.
아, 원 비 세븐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다 택할 수도 있어 보여요.
그래도 삼 대 일.
예, 점수 안 줄 것 같아요. 아.
아, 엘리먼트 미스틱!
엘리먼트 미스틱 십칠 점 가져갑니다.
아, 예.
어,
네. 대결 산옥에서 경기 펼쳐지거든요.
네, 아,
아, 자
아,
자, 제프로카,
꼈습니다.
제프로카, 제프로카 좋아요.
아, 좋아요.
자, 티원이 꼈습니다.
예, 제프로카.
아, 네네.
티원 입장에선 좋아요. 티원 입장에선.
네.
속
어, 꿀맛 같네.
자, 쏙 빼먹어요.
달다 달아.
더 싸워라, 더 싸워라.
오!
이, 오, 이런 플레이를 잘하거든요, 한국 선수들.
예.
그렇죠.
예.
소기의 성과를 얻고 있죠.
네. 자기장 중심부 쪽으로 갔고요.
아, 또 싱싱, 또.
아,
아, 싱싱 진짜.
아, 싱싱은 이런 플레이 굉장히 잘하는데요.
아.
정신적인 지주이자 구단주이자.
그렇죠? 아니, 저 위치에서 저 거리에서
아, 지고이.
그로자의 힘. 아.
아, 여기서
아.
음,
티에스지한테 당하네요.
아.
음, 부안 쪽에서 다 낚입니다.
네.
아.
피오도 위험할 것 같은데요. 자, 클리어를.
브이알로 기블리죠?
자, 밖에 밖에 와!
아.
들어오는 거 기다려요.
자.
자, 매복에 라시.
아!
아, 요거 아, 좀 아쉬운데요.
아, 요거 이거 조금 아쉬웠어요. 조금 아쉬웠어요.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살짝 감도가 모자란. 야, 저
오!
야!
그런데 아쉬
오!
와, 깔끔하게 잡아내네요.
그 아쉬움을 달래버리는 멋진 샷과 마무리.
네. 자, 들어오는 거.
야,
포에이엠.
진짜 포에이엠 뭐 일단 닥치는 대로 다 쏴!
계속해서 아!
네.
다 쏴! 이런 느낌인데
네.
와, 미니언 같네요.
이게 분명히 상대에게 이용당하는 경우가 있거든.
네. 코브라.
와! 어, 이거 싱싱
예, 싱싱, 싱싱,
싱! 싱! 싱!
싱싱!
불어라!
불어라! 싱싱, 아,
불어라! 아, 예.
아! 어, 그럼 이것도 어!
예, 꺼져. 예, 우와, 우와, 우와.
네, 어, 어,
K 선수가 쏙?
야, 하나 더.
와, 하나씩 정리한대요.
와.
어?
자, 여기는 타이탄.
어, 확kill 못 냈어요. 확kill 못 냈어요.
네,
어,
와!
아, 정리.
이러면 살릴 수 있지 않나요,
자,
예, 남은 선수들
성장?
이렇게 되면 사 대 사!
엘리먼트 미스틱. 네.
시키!
십 킬! 야, 엘리먼트 미스틱 폭발력 있는 모습까지!
Killing spree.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섬광탄
그리고,
앞에 있어요. 위에서.
던져놓고 와!
어, 야, 언더.
아,
언더!
언더.
언더!
와, 언더 근접 최강!
야! 네, 언더.
언더 혼자 있어요.
언더 하나 수류탄.
화염병!
화염병. 자, 와서 아, 마무리.
자, 마무리!
아! 엘리먼트 미스틱!
엘리먼트 미스틱!
엘리먼트 미스틱 십삼 킬 이십삼 점 기록합니다. 와.
야.
자, 비행기 좀 이륙했습니다. 열두 시에서 다섯 시 방향 쪽으로 갑니다.
네, 어 그리핀 알칸타라 카지노를 먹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로키와 아쿠아파이브가 안전하게 합류는 가능할 것 같은데요.
라코블라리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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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걸!
아, 야, 이걸 정확하게 좀 위치를 몰랐습니다.
조금, 네, 어?
와, 이것도
어?
야, 템바?
엠십육 점사로 잡았죠?
그렇죠.
소리, 소리, 소리. 문 닫고. 문 소리.
문 열어놓고 섬광탄 던지는 것도 좋고.
와, 대응?
아, 좋아요!
와, 좋았어. 센스, 센스.
와!
센스 플레이!
와, 이거. 와, 그냥
혹시 안 들어와, 네, 안 들어오네요.
살려요.
들어왔으면 어떻게 연막이라 그래.
와, 실키.
자, 실키.
그렇죠, 그렇죠.
자, 어,
인파이팅에서 밀리지 않아요.
와, 실키.
실키!
실키! 실키!
체력 일로!
와, 이걸.
자, 씨, 필!
어, 일피. 야, 이걸로.
자, 딴 데서 쏘죠?
와!
언더가!
언더가?
멀리서 쏴주고 잘만, 잘만
예.
자, 에어, 에어가,
체크해준다면.
야!
와!
와!
어?
어, 로키?
마, 마이크로지로 잡았죠?
네.
아까 마이크
어이구 또 어이구 여기서 여기서
이야, 아이고. 아. 자, 이제 뱀 잡으러 갑니다.
네.
예, 하나. 자, 피, 와, 잡았어요.
나 아니 우지로
우지로, 우지로 다 했어요.
로키야!
몇 킬 하는 거예요, 로키.
야, 우지로.
수류탄 수류탄!
제 집에서 수비 집에서. 집안에서 수비해 이거.
오피지지도 와요.
나와 나와 나와. 어, 집안에 있어.
아! 베어가
Sorry sorry sorry. 나 좌측으로 오는 거 보고 있다. 이거 오피지 내밀 수도 있어.
어.
어.
반 이상은 치킨을 먹은 듯한 그런 위치긴 한데 엘리먼트 미스틱도 전력을 좀 잘 유지해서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네요.
네.
피오!
비 하나. 예, 초중반에.
변수가 워낙 많은 자기장이다 보니까.
예.
자, 그리고 한국 팀들 간의 격전, 그리고
오. 티에스지.
오, 인디고!
연이어서 예.
오피지지 와.
장군 멍군?
그러니까 한쪽
음...
K.
방향을 보고 집중할 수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K 돌아요,
와,
자,
돌아요, 돌아요.
두 명 연속으로.
언제나 연습량이 보이는 케일 한번 보여주나요?
아, 아.
아,
아!
절묘한 타이밍에 두 명이 좀 살렸고.
혹시 그 양.
아수라.
오우, 예. 살벌하죠 진짜. 샷, 샷 정말 어쩜 이렇게
네. 어우!
와,
무섭게들
야!
인트!
쏘는지.
자, 인테 끊어냈습니다. 육 킬째 두 명 남아있고요.
예. 자, 오피지지
자, 브이알로 기블리가 이걸 놔둘 리는 없는데.
선전 중.
자, 로키와 피오! 로키!
로키 피오!
로키가 로키가 피어!
로키 피오! 로키 피오!
피어, 피어, 피어! 아, 피어!
로키 피오!
아!
와! 야!
피오!
피어!
야피 라스트. 아빠 없어 얘.
자, 이제 끊고. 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여기서! 와,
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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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기.
이거 반응 속도!
아, 확킬 내네요.
피오가 와!
야, 피오. 치킨!
킬!
젠지 십 킬!
Killing spree!
킬링 스프리. 야, 이거. 그래도 지금 붙고.
뒤쪽으로 빼면서 아!
자, 뒤로 빼네요, 빼네요, 빼네요. 이게, 아, 등 맞았어요. 네.
엘리먼트 미스틱 이렇게 양념되어 있는 거 툭툭 쳐서 쓰러뜨리면 그만이거든요.
자, 오!
플리케 선수가 기절 중인데요.
근데 여기서 변수?
오? 아, 브이알로 기블리도 엄청 얻어맞고 있는데, 와, 이게,
와, 이걸.
으!
야, 이거
등!
와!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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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등!
오피지지도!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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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등에 피나요. 아, 이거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아! 아!
아, 삼 대 이 대 이.
뒤통수! 네, 엄폐물도 레, 에, 엘리먼트 미스틱에게 너무 좋게 형성이 됐죠?
아우! 야, 인트가 오늘 날이 바짝 서 있는데요?
와!
자, 오늘 둘. 둘 남았어요.
아!
아, 이거 세게 박네요.
막내가 해결사 역할을 해줬습니다.
네, 인트를.
와!
어.
자, 섬광탄 선물 많이
삼각형 형태,
어우.
준비했죠?
이거 자기력 때문에 지금 오거든요. 못 가요, 못 가요.
네.
학익진 형태죠.
와우!
아, 섬광탄 승리 공식 엘리먼트 미스틱!
네. 아, 눈앞에 터졌습니다.
아!
에어 밖으로 가네요.
안 되죠.
아, 엘리먼트 미스틱
아! 엘리먼트 미스틱!
십구 전 삼 연속 치킨. 자, 이제 여섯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어요. 엘리먼트 미스틱 삼 연속 치킨입니다.
유렌을 노리는,
어, 쐈어요.
자, 섬광.
자, 바로 섬광 뿌리고 밖으로 나갔다.
예, 옆으로 뜹니다. 오, 저 바, 쏘 쏴주고 있어요.
오.
오, 근데 다른 쪽 지원 매서운 거 보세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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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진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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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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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포 게임, 공포 게임, 아,
자, 피오가 봐주면
오,
아,
그렇죠!
괜찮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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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자, 그리고 아유,
아, 서로가 아이 컨택 이거
아니, 아니, 아유,
아, 예.
내보이면 안 돼요.
예, 어, 코브라.
수타 조심!
한 발 물러서고.
아이고, 아!
아!
아.
피오.
자, 입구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해볼만 해요.
네. 와!
아!
야, 이거 진짜 잘했네요.
와!
성강,
섬광탄!
아쿠아파이브가 잘 잡아 먹어야 되거든요.
성강. 나오네요.
야!
와!
야!
야!
어, 로키?
자, 피가 없죠? 코브라. Tommy gun! Tommy gun!
네. 야! 어, 야, 야, 야.
와! 로켓!
야!
이렇게
우와, 이게 낙샷!
<laughs>
브이알로 쪽으로 좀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어, 감지했어요. 감지했어요.
와. 아! 스피어. 밖으로. 아!
아!
어, 이거 나가면 바로
자, 이명 소리 한번 믿고 믿고. 자, 잡을 것 같은데요, 스피어.
성강 던지고 러쉬.
아, 케이리!
아! 케일!
케일이 있었어요.
든든합니다. 아,
아.
자, 엔투스가 정리했습니다.
또 중요하죠. 저 위에 있는 저 피오 선수가 미리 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여기에서 어,
여기가 거점 마련을 위해서 온 거예요.
와, 잡으러 가네. 잡으러 가네.
와!
와, 하나.
딴 데 봐, 딴 데 봐!
아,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어딜 봐, 내 앞에서 이러면서.
예. 예.
자, 화염병 불 지르고 해볼만 하죠, 린.
수류탄 있나요?
피오가 몰래 왔어요. 몰래 온 손님이에요.
와! 야, 둘.
와, 피오!
아, 피오!
그리고 후속 부대가 왔죠.
와.
로키와 아쿠아파이브.
네.
어?
음.
네.
예, 그리고
자, 막내 기절.
와, 엘리먼트 미스틱도.
자, 프로커 있습니다.
자, 엘리먼트 미스틱 수류탄. 아,
아, 킬러보이. 야, 저 티원 마. 어우!
어, 티원 진짜 필드
기가 막힌데요, 지금 방금?
오,
플레이에선 또.
네. 순식간에 쓸어버렸습니다. 엘리먼트 미스틱의 사연속 치킨의 꿈을 예, 저버리게 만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쿠아파이브 피오,
오, 아쿠아 파이브.
오!
아쿠아파이브, 아쿠아
자, 피오랑 같이 연계. 아쿠아 파이브
하나 지금 세이브하나요?
아쿠아파이브.
자, 피오, 피오.
연계.
오!
아, 근데 무너졌어요, 아쿠아 파이브가.
어.
네, 확킬까지 냈습니다. 투탭.
자, 어쨌든 그걸 다 보고 있는
토아츠. 여기를 걷어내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화염병.
화염병.
그리고 우측으로 계속 돌아서 각.
야,
와!
와, 진짜.
야!
자, 여기만 보는 이유가 있죠.
민성.
한국 팀들이 너무 잘하니까.
자, 젠지.
민성 와야 돼요.
아이에프아이 한, 하나 남았어?
어!
와, 피오!
와!
야, 이거 십 킬.
<laughs> 아슬아슬합니다.
네네.
요런 얇은 오프로드 같은 건너편에는 어떤 팀이 어떤 포지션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네.
와.
아, 그래서 이렇게 서로
티원이 지금 잘라내고 있습니다.
네, 엔투스가 역으로 한번 회전을 시켜봤는데
네.
오우!
데뷔가 대단해요, 티원!
야.
네, 제프로카 선수가 지금 끊어내면서 엔투스를 무너뜨렸고요.
요, 아, 버기예요, 버기예요.
네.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한번
아,
자, 여기서
지르네요.
아, 아카드 기절.
아, 이거 이거 너무 가혹한
나무 쪽에.
아,
아,
자기장이다.
아, 야속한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네,
자기장.
네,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힘듭니다. 어, 이 싸움 이용하면 쿼드로에게 여유가 좀 생기지 않나요?
자, 어떻게, 예,
자, 홍홍.
타이탄과 케이지 싸울 때.
어떻게 안 되나요? 네. 근데 두 팀 다 이쪽을 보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자, 보지마 보지마 하면서.
아우!
자, 정신없어요 케이지도.
하나.
오, 아하. 자, 이러면 커드로에게 여유가
자, 더 주고받을 때 이럴 때 이럴 때.
자, 지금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여유가 한번
네, 커드로 피해.
아까까지는 아니었는데
지금입니다.
두 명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케이지.
자, 상처투성이에요 지금 두 팀.
아, 홍홍.
홍, 자기장 기절.
어, 자기장에. 자, 이렇다면 이렇다면.
최대한 천천히 가는 것 같거든요.
네.
오!
커드로도 한 발 한 발. 오!
자, 좋아요.
자, 자기장에 다 타이탄이 밀려버렸어요.
네.
그러면
그렇죠.
네, 그 둘이 둘이.
위쪽으로 쭉쭉 가면은 수류탄.
자, 그러면 문이 열리네요.
네.
커드로가 들어가죠.
네.
자, 위로 하나. 자, 물론 여기에 고지대긴 해요.
아, 야차!
어, 야차.
아, 자수류탄!
하나 더. 와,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아,
톡톡톡톡톡. 아, 야차.
아, 야차!
데려가요. 와, 이게 됩니다.
틈 잘 찔렀어요.
야, 이게 돼요. 템바.
여기서 여기서
네.
머리.
와, 지금
체크테. 오.
네, 그렇죠. 티엠바도 여기에 힘을 많이 쏟는 바람에 아, 아,
어, 야차. 야, 가자.
아,
예, 엎드리.
엎드리기 엎드리기.
엎드려! 예, 엎드렸어요.
와, 총알이. 와,
와,
아,
렘바.
렘바!
램보!
미끼 최고의 미끼.
렘바!
램보!
경기력!
와.
에이유지?
또 있어요?
자,
발성광.
믿어.
오, 자, 야차,
아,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야차,
야차, 응해주면 안 돼요, 이거.
야차 잡으러 가. 야차 잡으러 가자.
야차, 야차 참아요. 참아야 돼요.
참아, 참아, 참아. 야차, 야차. 야차, 야차.
얼굴 나올 때까지 서로, 서로.
아유, 그래, 그래.
에이유지!
자, 이제, 이제, 아,
야, 뭐야. 와, 아.
아! 자, 크게 봐야죠!
아, 지금,
티안!
렘바.
크게 봐야죠!
아,
끊어주면?
티안이 여기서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니!
아!
아.
아, 너무 아깝네요.
네.
아,
아이, 템바. 아이,
아!
아이.
넥스트!
넥스트.
넥스트.
네. 아이, 템바. 예, 뭔가 좀 해주지 않았었는데.
네, 아, 이게 이제이의 묘가 좀 아쉬운 그런 매치였네요.
템바가 그냥, 예. 네. 그렇죠. 자, 예.
네, 킬도 못 올렸어요. 예.
그래도 저 커드로가 좀 잘했습니다, 이번에.